안녕하세요.
아니, 일찍 좀 오지.
커플티시다.
보다
엄청
좋아하는 것 같아, 근데.
행복하세요?
자, 우리 뭐 시켜야 되니까 뭐 먹을 거예요? 자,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4잔, 그리고 카페라테가 3잔. 맞죠? 제가 주문하고 올게요.
나 진짜 대박 재밌는 게 있어.
뭘 또 갖고 왔어?
짜잔.
뭐야, 먹는 거 같이 생겼다.
초콜릿. 초콜릿 아니야. 섹스그래피 플레이 카드.
이게 뭐야, 민망스럽게.
왜 만지지?
뭐예요?
이게 뭐냐면 레드홀릭스에서 나온 섹스그래피 플레이 카드. 이게 섹스에 관한 카드인데 되게 재밌대. 막 레드 카드를 있고 블랙 카드도 있어. 블랙 카드는 행동이야.
우와, 언니 이거 해봤어요? 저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막 가슴도 만지고 막 키스도 하고 물고 빨고 막 그런다는데 언니 이거 하고 본 적 있어요?
아니? 안 해봤는데? 나 사기만 했어.
뭐야, 저 또라이.
재밌겠지? 아니, 날 그렇게 쳐다봐.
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야, 재밌겠다. 한번 해보자.
그래? 재밌을 수도 있겠다. 한번 해보자.
자, 음료 왔습니다.
오! 치즈 케이크!
응? 뭐야 이게? 섹스그래피 카드? 아, 뭐야, 더러워. 아, 이 빨간 카드는 섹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고, 블랙 카드는 직접 행동하는 미션. 주사위를 굴려서 레드 카드가 나오면 레드 카드, 블랙이 나오면 블랙 카드. 아, 윤희 얘 왜 전화를 안 받아? 아, 진짜.
더 먹어도 되나?
야, 됐고. 자, 카드 뽑는다. 자! 자, 그러면 유성이가 주원이 자리로 가고, 주원이는 주연이 자리로 가고.
너 유송이 지혁이 좋아하잖아. 너 지혁이 좋아하잖아.
아니야.
에이, 내가 다 아는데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. 진짜 아니야.
게임할 때 지혁이가 하자고 그러는 거 그때 씩 웃는 거 내가 다 봤거든?
아니야, 진짜. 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에이, 아니야.
진짜, 진짜, 진짜.
너는 지혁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.
뭐야, 진짜 해야 되는 거야?
뭐야? 또라이.
왜 나왔잖아, 카드.
미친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형 오늘 씻고 왔어요?
아이, 깨끗한 사람이야. 어, 괜찮아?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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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속옷. 이야.
아, 어떡하지?
아, 어떡하지? 나 예쁜 속옷 안 입었는데.
갑니다. 어? 아이씨. 아, 형 진짜 내가 이거 해야 돼.
윤희야, 너 왜 안 나와?
아, 그 오늘이었어? 아, 몰라, 귀찮아.
아, 그래?
뭐 하고 있대?
아, 그래, 알았어. 그러면 뭐 다음에 보지 뭐.
또라이 나와? 또라이 나와?
그럴 수 있어. 나는 이해해.